니퍼 하나에 날이 두 개라고요? 이 플라스틱 니퍼로 철선을 자른다고요? 깔끔하게 잘리는 니퍼라고요? 세상에서 가장 편한 니퍼라고요? 하나 가격에 니퍼 두 개를요? 안녕하세요. 공부 좀 하는 동네형 윤툴툴입니다. 니퍼 어디까지 사용해 보셨나요? 혹시 니퍼를 가지고 플라스틱도 정밀하게 잘라야 하고 두꺼운 철선도 쉽게 잘라야 한다면 이런 니퍼 하나로 가능할까요? 오늘은 제가 여러가지 니퍼들을 쓰면서 찾아낸 플라스틱도 정말 깨끗하게 자르면서 철선도 너무 쉽게 자를 수 있는 신박한 아이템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니퍼 하나로 이 모든 작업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새로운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세상에서 가장 정밀한 공구를 잘 만드는 브랜드죠. 이 삼봉 니퍼라고 많이들 부르는 바로 그 브랜드 쓰리픽스에서 나온 날 두 개 삼봉 니퍼입니다. 배선을 정리하거나 부품을 고정할 때 이런 케이블 타이 많이들 사용하시죠. 근데 이런 케이블 타이 마무리를 대부분 집에서는 가위나 커터칼로, 현장에서는 일반 니퍼를 가지고 많이 사용하는데요. 근데 이런 일반 니퍼나 가위를 사용해 보니까 작업 후 케이블 타이 끝부분이 날카로워서 팔이나 손을 베이거나 긁히는 등 이 상처의 원인이 되는데요. 특히 집에 아이들이 있는 경우는 더 심하고요. 그래서 요즘은 대부분 현장에서는 이런 플라스틱 니퍼를 사용하는데요. 근데 케이블 타이만 자르기 위해서 이런 니퍼에 돈을 쓰는 걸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게다가 일반 니퍼랑 같이 두 가지를 가지고 다녀야 하는 것도 귀찮고요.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봤죠. 케이블 타이도 깨끗하게 자르면서 철선이나 구리선도 절단이 가능한 그런 니퍼는 왜 없을까? 근데 이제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삼봉 니퍼에서 만들었으니까요. 그것도 업계 최초로 말이죠. 바로 이 니퍼입니다. 이 니퍼의 날 끝을 자세히 한번 보세요. 일반적인 니퍼와는 다르게 날이 반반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날 윗부분은 평평하게 깎여서 플라스틱 니퍼로 만들어져 있고, 이 날 아랫부분은 강력형 니퍼날이 붙어 있습니다. 날 끝은 얇게 가공하고 이 칼날 부분은 두껍게 만들어서 얇은 날 부분은 케이블 타이 같은 플라스틱을 깔끔하게 절단할 수 있고, 이 두꺼운 날 부분은 철선이나 구리선 등 금속 재료를 쉽게 자를 수 있게 만들었네요. 먼저 이 위쪽 플라스틱 니퍼 부분으로 케이블 타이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케이블 타이를 니퍼에 바짝 붙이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확실히 날 면에 케이블 타이가 바짝 붙어서 자르고 난 후 이 날카로운 부분이 전혀 없네요. 손으로 만져도 다칠 일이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잘리는 느낌도 일반 니퍼랑은 확연히 다르고 힘도 훨씬 적게 들어가네요. 자, 그럼 일반 니퍼로 케이블 타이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일단 자르는 느낌 자체가 둔탁하면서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그냥 플라스틱인데도 말이죠. 그리고 이 절단면을 한번 자세히 보면 보이시죠? 안쪽으로 바짝 붙여서 잘랐는데도 불구하고 이 자른 면이 깔끔하지도 않고 날카롭게 남아있어서 이 부분에 긁혀서 상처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이 날두개 니퍼로 자른 것과 비교를 한번 해보면 차이가 굉장히 나는 걸 바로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 플라스틱 니퍼 사용 전에는 진짜 몰랐는데 왜 전용 니퍼를 써야 하는지 바로 알겠네요. 플라스틱 니퍼로 철선을 자른다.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왜냐? 바로 이빨이 나가버리니까요. 근데 이제 이게 되네요. 이 제품은 하나의 니퍼에 날이 두 개가 달려 있는데요. 아래쪽은 두꺼운 니퍼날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냥 두꺼운 니퍼날이 아니고 절단력이 좋은 니퍼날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 소개하는 니퍼와 비슷한 모양의 니퍼가 있죠. 이 제품이 날 두 개의 니퍼의 베이스가 되는 삼봉 니퍼 중 가장 인기 있는 LN타입의 125 모델인데요. 이 날 두 개 니퍼가 이 제품을 기본으로 해서 만든 제품이라 기본 스펙이나 디자인 모두 이 앞쪽의 플라스틱 니퍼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부분이 동일합니다. 이 제품이 워낙 인기 있던 상품이라 이 성능이나 기능뿐만 아니라 이 디자인적인 부분까지 나무랄 데가 없는 상품이라 같은 스펙의 날 두 개 니퍼로 철선이나 구리선 등을 마구마구 잘라도 날이 쉽게 망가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것은 딱 하나, 이 앞쪽 플라스틱 니퍼 부분으로 철선이나 두꺼운 재료를 자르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니퍼 날 앞부분에 보면 아예 플라스틱 전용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사용 전에 꼭 확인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집에서 케이블 타이 자주 쓰시죠? 무심코 잘라놓은 케이블 타이에 손등이나 팔을 긁혀본 적 없으세요? 이제 안심하고 만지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안전하게 케이블 타이를 잘라주니까요. 전기, 통신, 자동차 서비스 등 요즘 케이블 타이 작업을 필수로 사용하는 곳이 많은데요. 작업이 마무리된 케이블 타이를 작업자 외에 다른 누가 만졌다가 다치거나 집에서 무심결에 가위나 니퍼로 잘라놓은 이 케이블 타이에 아이들이라도 다치면 너무 속상하겠죠? 예전에는 그냥 니퍼를 써서 케이블 타이 자르라고 했는데 이제는 이 제품 쓰라고 해야겠네요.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게다가 이 날두개 니퍼 세 가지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각각의 절단 가능 넓이를 보면 가장 작은 125mm 사이즈 제품은 폭 4.8mm 케이블까지 작업이 가능하고 150mm 사이즈 제품은 폭 9mm까지, 175mm 제품은 최대 13mm까지 케이블 타이 절단이 가능합니다. 니퍼를 오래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이런 손잡이의 니퍼들이 오래 쓰면 손이 얼마나 아픈지. 근데 이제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이 제품은 보시면 이 손잡이에 특이한 기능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삼봉 니퍼 고가 라인에 적용이 된 이 특수 핸드 그립과 특이한 스프링인데요. 삼봉니퍼 제품들은 일단 그립감이 진짜 좋습니다. 이 엘라스토머라는 특수 소재로 그립 부분을 만들어서 단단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잘 미끄러지지도 않습니다. 게다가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이 저리거나 하지 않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노란색의 특이한 줄이 보이시죠? 이게 반복 작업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니퍼 스프링인데요. 어떠한 위치에 있어도 일정 간격을 유지해줘서 큰 힘을 주지 않아도 자동으로 벌어집니다. 게다가 놀라운 건 이 스프링이 일반 니퍼의 스프링보다 수명이 10배나 오래 간다는 거. 한번 써보세요. 편한 건 말로 설명하기 어렵잖아요. 이 삼봉니퍼 브랜드 제품들이 싼 니퍼는 아닙니다. 니퍼 쪽에서는 프리미엄급 제품으로 통하는데요. 이 제품은 쌉니다. 같은 브랜드 이 플라스틱 니퍼가 2, 3만원대, 이런 기본적인 일반 니퍼도 2, 3만원대. 근데 이 제품 반반이긴 하지만 거의 같은 능력치의 니퍼 반반을 합쳐서 2만원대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구매하기에 그렇게 나쁜 가격은 아니지 않나요? 각각의 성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게다가 이 비용도 비용이지만 니퍼 두 개 들고 다닐 필요가 없으니 얼마나 편하고 좋습니까? 자, 어떤가요? 이 플라스틱 니퍼와 철선 자르는 니퍼가 합쳐진 제품 혹시 찾고 계시지 않았나요? 전문가용으로 슬림한 사이즈의 두 가지 기능을 하나로, 일반적인 니퍼가 하지 못하는 작업을 거뜬하게 해결한 작은 사이즈의 날 두 개 니퍼, 게다가 프리미엄 브랜드 삼봉 니퍼 제품의 합리적인 가격까지. 이거 하나 있으면 집이나 현장에서 사용하기엔 딱 아닌가요? 오늘은 이 쓰리픽스 삼봉 니퍼에서 나온 날두개 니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신기해서 샀다가 가장 추천을 많이 하는 제품이 된 녀석이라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알람 설정도 해두세요. 가장 빠르게 저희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